안녕하세요, 여러분. This is David Kim. 만약에 예수님이 Jerusalem 당나귀 타시고 들어가셨을 때 만약에 한국 분들이 지금처럼 TV쇼가 잘 돼 있고 보셨으면 어떻게 동영상을 만들었을까 제가 한번 짜봤어요. 그래서 질문은 이렇게 시작하겠습니다. 만약에 한국 분들이 예수님이 Jerusalem에 당나귀를 타는 모습을 봤으면 어떻게 반응을 했을까요? 야, 봅시다.
사람들 시선 집중시키는 것이 나타났으니 보고 또 봐도 신기한 저것! 달리는 자동차 옆으로 무언가 타고 가는 사람이 있는데 저게 뭘까요? 혹시 말인가요?
<laughs>
저게 뭘까요, 진짜?
좀 작죠?
안녕하세요.
말이라 하기엔?
아니, 지금 뭐 타시고 계신 거예요?
아, 당나귀요.
당나귀요?
아, <laughs>
예, 예.
당나귀를 타고 다니세요?
예, 예.
귀엽네요. <laughs>
아스팔트 위를.
예수님이 당나귀를 타시는 좋은 점 아니면 유리한 점이 있나요?
뭐 저거 타고 다니면 좋지 뭐 차비 안 들고.
분명히 한국 분들이 그 예수님을 당나귀가 타는 모습을 보고 이렇게 말하셨을 거예요. 아, 말 못 타가지고 당나귀 탄 거야. 겁이 많아 그 사람. 어? 예수님, 어? 말도 못 타가지고 자기가 뭐 그리스도라 그러면서 당나귀 나도 타.
당나귀가 힘이 좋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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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아이고.
타보시니까 어떠세요?
안 돼, 안 돼, 내려가야 되겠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이구, 겁먹으신 것 같은데.
내려가야 되겠어.
무서워하시더라고요.
아이고, 무서워서 안 되겠네.
당나귀 말보다 훨씬 낫네요.
아, 무섭지. 어째, 아가씨도 한번 타봐요. 어?
무서워요?
그래.
에이, 안 무서울 것 같은데.
아가씨도 한번 타보라니까, 다.
<laughs> 타면 또.
네, 말 조심해라. <laughs> 너무 웃기지 않았습니까? 아이, 뭐 이렇게 하하하 좀 이렇게 예, 예배 마치겠습니다.